S 현장, 프로젝트 S 현장에 대한 견적서 공개를 할 거예요. 별도 항목이 인테리어하고 비산먼지망 설치하는 부분하고 세륜시설하고 RPP 이런 것들을 별도로 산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모든 걸 포함해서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자, 안녕하십니까. 자, 미쳐야 미친다 광성의 아키우노 TV 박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친구랑 프로젝트 하고 있는 다마고치 키우기 그 관련해서 나도 좀 그렇게 해달라 라고 요청하시는 분도 계시고, 친구하고 뭐 케미가 잘 맞다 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 또 친구하고 하니까 좀 힘들어 보이는 게 확실히 눈에 보인다 라는 분도 계시고, 이게 친구랑 하니까 친구 입장에서는 자기 때문에 피곤할까 봐 못 물어보고 좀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또 저 입장에서는 친구의 예산을 제가 알고 있고 영원으로 지금 최대한 이쁜 건물을 빼보는 그런 컨셉의 어떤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지 돈을 또 계속 많이 쓰는 상황이 놓여지면 또 안 되는 거잖아요. 정해진 그 금액에서 영원에 끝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 거니까 친구는 계속 욕심이 나는 거죠. 이게 난 이거 좀 더 하고 싶은데, 이거 좀 더 하고 싶은데, 이거 좀 더 하고 싶은데 라는 욕심이 있는데 제가 다 잘라내거든요. 이거 안 된다, 안 돼, 안 돼. 자꾸 이제 잘라내니까 친구 입장에서 서운했을 수도 있어요. 그 돈이 오버되면 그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지냐 이거예요. 친구라는 셈 치고 이제 전문가가 옆에서 붙어서 컨트롤을 해주는데, 이렇게 오버 금액이 나오면은 친구로서 무슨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돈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이쁘게 뽑아 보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요. 금액이 오버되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을 했고, 적산도 나오고 이 공사하면 얼마의 금액으로 끝나겠다라는 것까지 어느 정도 정해졌기 때문에 지금 뭐 추가할 수 있는 거 추가하자, 뭐 이거 뺄 건 빼자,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그전에는 돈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대출도 신기한 게 제가 얘기했던 거랑 똑같이 나왔어. 지금 우리가 대사 짠 놓은 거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은행에서 이렇게 얘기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은행에서 이렇게 얘기할 것이다, 그러면 니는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해라. 대사까지 똑같이 나왔대. 아, 완벽한 컨설팅이었다 라고 스스로 자아자찬하면서 친구도 좀 놀랬을 거예요 아마. 표현을 안 하는데 정확하게 떨어지니까. 은행 응대하고 지점장님들 응대하고 뭐 하는 일은 제가 원래 하는 일이니까 아마 이런 대사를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지만, 또 똑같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친구가 당황하지 않고 그대로 응대해서 그만큼 금액을 뽑아냈다라는 것만 봐도 성공적이었다 라고 볼 수 있다. 제가 수지 분석을 하고 시설대 뭐 담보 비율을 산정하고 하는 방법들은 뭐 편법을 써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있는 그대로 대입하고 산정하고 하는 거예요. 충분히 그 정도는 누구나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뽑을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계속 물가가 오르고 있어요. 오늘도 저희 본사에서 양변기나 뭐 세면대, 수전, 기타 가구 뭐 이런 협력업체 기성제품에 대한 단가를 한정을 짓고자 업체팀이랑 지금 계속 만나고 있어요. 지금 제가 계속 만나고 있는데 이 시기에 단가를 딱 잡아놓고 가야 1년 동안 우리가 돈 쓸 내용이 딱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일까, 이게 얼마가 들어갈까, 저게 얼마가 들어갈까 고민 안 하고 딱 이 정도 금액 들어가니까 이 정도 금액은 뭐 집기 비품 비용으로 쓰자, 뭐 이렇게 자재 비용으로 쓰자, 이렇게 딱 되는데 지금 하청업체 협력팀에서 그런 미팅을 안 하려고 해요. 우리랑 지금 오랫동안 거래해 오고 있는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와서 이제 하는 얘기는, 아, 이거 우리 지금 협의 못한다, 그냥 대표 얼굴 보고 좀 얘기 좀 하고 오랜만에 보니까 대화나 좀 나누려고 왔습니다. 지금 5월달이니까 지금 돈이 인상됐어요. 다음 달에 또 올라간답니다. 7월달에도 올라간대요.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이제 자재들이 계속 오른다는 거죠. 지금 그래 굉장히 난감합니다. 이게 지금 앞전에 뉴스 매스컴 빵빵 때리던 게 건설업체에서 일을 못하겠다고 중도 포기하고 나가는 사례가 많다. 또는 계약금까지 돌려주고 공사 포기를 하는 공사업체들도 많아지고 있다 라고 뉴스에 빵빵 때렸거든요. 도급순위 152위로 업체들에 대한 내용이 매스컴으로 뉴스에서 다뤄졌단 말이에요. 그에 비하면 저희는 도급순위가 한참 밑에 있잖아. 소상인이잖아요. 그 아파트 짓고 몇 천억씩 벌어가는 사람들이야 뭐 타격이 있을 수 있다 할지는 몰라도 우리 소상공인이니까 우리한테까지 그렇게 큰 피해가 오겠냐, 일단은 밀어붙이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굳은 의지와 열정으로 이렇게 버티고 서 있긴 한데 박 대표가 저희한테 지금 타격이 오고 있어요. 지금 전라도권 공사 같은 경우에는 민노총에서 펌프카 사용을 제동을 걸었어요. 이게 이 양반들이 4월 30일부터 5월 10일까지, 5월 9일인가 10일까지 펌프카 운영을 안 한대요. 4월 말일 날 우리가 타설을 하려고 일정을 잡아놨다고. 4월 30일 날 타설을 했으면 되잖아. 근데 이게 민주노총에서 펌프카 사용을 제한한다 해서 타설을 못하겠다. 뽕지죠 우리는. 어떡하지? 큰일 났네. 4월 30일이 타설을 못하니까 5월 1일로 넘어왔다고. 자, 5월 1일부터 레미콘 값 상승합니다 라고 이제 또 얘기를 해. 분명히 9만 얼마였는데 12만 원인 거야 이게. 루베당 3만 원 차이잖아요. 10루베면 30만 원, 100루베면 300만 원 차이잖아. 뭐 물론 클라이언트한테 얘기해서 추가 금액을 주세요라고 말하기도 싫고, 클라이언트 입장에 그럼 4월 말일 전에 치지 왜 25일 날 계획을 하지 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언쟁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그 펌프카 하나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타설 못 했죠.
레미콘값 올랐죠? 우리가 은행이 기성 청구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점장하고 저하고 통화를 하기에 4월 30일 날 타설을 하니까 5월 초에 기성률이 나오니 집행을 좀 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기성을 집행을 받으면 우리가 이렇게 닦아 먹는 게 아니고 돈을 받으면 받는 대로 계약 일정이 남아 있어요. 무슨 계약을 해야 되냐? 엘리베이터 계약을 해야 돼요. 자, 엘리베이터 계약을 하는데 철골 구조물이 서야 된다고. 철골 구조물을 세우고 엘리베이터에 대한 계약금을 주기 위해서는 한 달에서 두 달 전쯤에 계약을 해달라라고 업체에서 연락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해야 되는 시기인데 지점장이 타설 끝나고 연락 주세요. 타설 끝나고 기성금 집행해 줄게요. 그러면 기성금 밀렸죠? 그럼 계약도 밀리죠? 어떤 계약이 밀리냐? 철골이나 엘리베이터 뭐 기타 자재를 사야 되는 그 시기가 다 밀려버려요. 요즘에 세상이 밝아져 가지고 자재비 입금 안 하면 일을 안 합니다. 이 양반들이. 암만 협력관계에 있다 하더라도 자재비 100% 다 넣던지 80% 넣어라 합니다. 자, 그런 상황들이 이렇게 연이어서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클라이언트한테 말씀드려요. 일정만 조금 연기를 좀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대신 우리 증액 없는 공사를 하겠다. 근데 이것도 지금 제가 계획을 이렇게 세우고 가지만 저도 이제 회사 대표로서 기업 이윤을 창출해야 되는 입장으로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된다면 계약할 때 철근이나 레미콘이나 이런 건 시가 적용으로 특약상으로 좀 넣어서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면 맨날 우리 돈 써가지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까지의 계약은 그렇게 했을지 몰라도 앞으로의 계약은 자재 상승분에 대한 어떤 추가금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명확하게 명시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가 자체가 올라가니까 건축비 자체도 올라간다는 거지, 결론은. 펌프카가 왜 그 노조에서 제재를 걸었겠습니까? 아, 너가 금액 올려라, 이거. 금액 안 올리면 이거 안 해. 단합이니까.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인건비도 올라갔을 겁니다. 아마 지금 이미 내 월급도 올라가고 있고 물가도 올라가고 있고 다 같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아, 저도 깝깝합니다, 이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이게 인식 자체가 좀 바뀌어야 되는 건 확실히 맞아요. 아, 그리고 내가 좋은 정보, 좋은 소식 하나 들었습니다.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 대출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LTV 비율을 높여라. 첫 번째. 두 번째, 신축 평단가에 대한 가치평가 금액을 높여라. 그래서 LTV 비율은 정부에서 할 일이니까 아마 풀어줄 것 같긴 해요. 상황에 따라서 LTV는 풀어줄 것 같은데 신축 평단가가 올라가지 않는 이상 절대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재 상승 분에 대해서 은행권이 점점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500만 원을 기껏해야 인정해 줄까 말까 했던 은행권에서 철근 콘크리트 기준 한 550에서 정말 많게는 580만 원까지 인정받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신축 평단가는 이제 한국 표준 단가예요. 한국 표준 단가, 건설 표준 단가. 근데 표준 단가가 올라가니까 오를 수밖에 없긴 하지만 감정평가하는 사람들이 언제쯤 이걸 바꿔서 적용을 할까라는 고민이 있었는데 지금 조금씩 꿈틀꿈틀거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제도 제가 지점장님들이랑 만나서 얘기하고 뭐 계속 은행권에 계시는 분들하고 커뮤니티를 좀 하고 있는데 물가 상승분을 조금 반영을 해주는 것 같은 분위기가 조금씩 있습니다. 엄청 좋은 얘기죠. 자, 그러면은 또 말이 달라져. 예를 들어 10억짜리 공사를 했을 때 대출이 5억 나온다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이제 10억, 똑같은 건물을 10억에 못 지어. 15억에 지을 수밖에 없어. 근데 5억을 준다. 그러면은 문제가 될 수 있지. 근데 2배 이상은 안 되더라도 한 7억 정도 준다. 여기서 LTV까지 올라가면 다시 한 9억 정도 받을 수 있는 상황선에 놓여질 수 있어. 그러면 올라가기 전이나 올라간 이후나 실제 현금 들어가는 투입 비용은 똑같다. 똑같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실제 화폐 가치가 확 떨어진 거지. 그러면 10억이었던 건물이 15억 해야 된다는 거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LTV 비율 올라가고 신축 평단가에 대한 인정 금액이 조금 더 높아진다면 실제 소비 비용은 옛날과 비슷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오케이 되냐? 그러면 이제 혹자는 이렇게 얘기하죠. 아야, 이 양반아, 박 대표야, 금리가 6%대잖아. 옛날엔 4%였는데 지금 6%대잖아. 2% 이자를 더 내야 되는 거면 내 지출 비용은 더 커지지. 맞습니다. 그것도 맞아요. 경제 파고들고 파고들고 파고들수록 힘들어 이게. 일단 그 정도로 하고 지금 프로젝트 S 현장에 대한 견적서 공개를 할 거예요. 자, 이 계약은 작년에 있었던 계약입니다. 그래서 원자재 상승분에 대한 금액 적용이 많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계약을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은 별도로 산정한 현장이에요. 지금 현재는 인테리어까지 우리가 마감하는 걸로, 저희 본사에서 마감하는 걸로 정해졌지만 이때 당시에는 어느 정도 확정적인 그림이 나오지 않았었다. 그래서 우리는 건축 계약만 하는 걸로 계약을 했고 인테리어는 다른 데서 해라 라고 했지만 우리랑 같이 하겠다 해서 차후에 인테리어 계약을 하게 된 상황이고, 별도 항목이 인테리어하고 비산먼지망 설치하는 부분하고 세륜시설하고 RPP 이런 것들을 별도로 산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모든 걸 포함해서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나중에 원가 공개할 때쯤에는 지금 이 견적서 플러스 추가적으로 선택된 금액들이 있어요. 뭐 구조 변경이나 평형대가 변경된다거나 파일을 박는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기타 인테리어에 관련돼서도 좀 면밀하게 비교할 수 있게끔 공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견적서에 대한 내역을 공개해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출발! 현재 상황을 한번 볼까요? 일단은 견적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설명할 게 그렇게 많이 없고, 현장 사진 한번 볼게요. 터파기 하고 있죠. 터를 팝니다. 터를 파고 있는 상황이고, 정지 작업하고 있는, 지금 땅을 다 골라놨습니다. 이렇게 야리가담 해가지고 이제 땅을 희비 파야 되죠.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요 간척지예요. 간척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우리는 난공사를 너무 많이 한다. 절벽에도 집을 짓고 뭐 이제 하다 못해 이제 간척지에다가 이제 집을 짓는다. 2m 밑으로 내려가면 물이 3m 이상 찬다. 큰일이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게 장난인 줄 알아, 이 사람들이. 시트파일 박는 거 봐요. 이게 엄청 길죠. 2m만 내려가도 물이 들어온다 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물이 빠지고 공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지. 시트파일 넣고 이제 빔을 이렇게 꼽아 넣죠. 흙막이 공사를 합니다. 저 밑에까지, 우리가 팔 곳보다 더 밑에까지 흙을 파제끼 가지고 물이 안 들어오게 막아내는 거예요. 자, 그럼 뭐하냐? 해수면이 높아지면 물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만큼. 이 문제가 돼요, 이게. 그럼 공사를 어떻게 하냐? 조수간만의 차. 그거를 이용해서 물이 쫙 빠졌을 때 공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물이 이렇게 차버리면 진짜 답이 없어, 이게. 이게 어떻게 공사를 해, 여기서. 여기 지금 조명 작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조명 작업을. 조수간만의 차이를 우리가 잡아가지고 물이 빠졌을 때 공사를 하겠다 했잖아요. 근데 물이 맨날 밤에만 빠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밤에 야간 작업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낮에 빠질 때까지 기다린다? 낮까지 기다린다 하면 한 달 지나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밤에 작업을 진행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지하층에 이렇게 먹을 먹입니다. 여기는 지금 여기가 좀 깊은 곳이에요. 엘리베이터가 들어가야 되는 실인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기초 타설을 지금 한 상황이에요. 이게 우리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잘 모르시니까 물어보시는 거예요. 기초 타설을 했는데 물이 올라오면 어떻게 해요? 라고 <laughs> 물어보시더라고요. 벽이 있어야 물이 안 들어오죠. 이건 바닥이랑 똑같은 거죠. 바닥이랑 똑같은 거니까 물은 어디서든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었고, 벽체가 들어서야 물이 안 들어옵니다. 다들 알고 계세요. 벽체가 없으면 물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타설을 했잖아. 여기는 물이 들어온 부분은 취약지역이지, 취약 부분, 물이 깊은 쪽 취약 부분, 모서리 부분인데, 배수판을 깔고, 배수판이 아니고 지수제. 맞다. 지수판, 지수제가 있는데, 지수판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방수판이에요. 여기 콘크리트와 콘크리트 사이에 고무를 넣어 가지고 물이 이어지는 부분. 제가 말했죠. 기초랑 벽체랑은 절대 붙을 수가 없어요. 왜? 기초랑 벽체랑 동시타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초와 벽체랑 동시타설을 할 수 없는 공간이에요. 벽체도 엄청 높아가지고 지하층이 5m 가까이 되니까 여기는 옹벽처럼 되어 있는데 기초에다가 이렇게 지수판을 넣는다고요. 끊어지는 부분에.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타설을 하죠. 타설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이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온다고. 이게 안 들어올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이제 inject을 하죠. Inject. Inject가 영어로 주사하다잖아요. 주사기를 가지고 이제 방수 부분을 이렇게 주사를 해가지고 방수가 될 수 있도록, 구체화 방수가 될 수 있도록 이것만 전문으로 하는 업체가 있는데, 아, 제가 이 업체를 굉장히 좋아해요. 웬만한 누수는 다 잡아. 그 업체에서 일반인들이 다룰 수 없는 화학 제품을 다루거든요. 인젝을 하는 순간 콘크리트 안에 크랙감 모든 부분에 이제 핏줄에 혈관에 피가 확 돋듯이 이렇게 쫙 이렇게 팍 뻗어 나간다고. 근데 인젝하는 기간에는 마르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를 팍 떼는 순간 이게 확 말라버려요. 이게 바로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아, 1초는 걸리지. 좀 걸리는데 한 몇 분 걸려요. 이걸 인젝하는 동안에 어떻게 방수가 되냐면, 이 벽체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쪽에서 딱 인젝을 넣어가지고 했어. 요쪽에서. 그러면은 이렇게 팍 퍼지다가 반대벽에서 구멍난 쪽으로 확 튀어나온다고, 이 물이. 그러면 이제 구멍이랑 구멍으로 물이 다 나와. 그러면서 이제 됐습니다 하면 빡 빼면은 한 1분 있다가 확 말라버린다고. 그러면서 이제 전체 구체 방수가 되는 그런 업체인데, 아, 진짜 잘하는 업체가 하나 있어요. 아, 전문입니다. 이거는 뭐 누구한테 추천해드려도 절대 나쁘지 않은 업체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 하청업체 대표님하고 제가 대화해가지고 뭐 이렇게 조인을 시켜줄 수 있으면 시켜드리는 걸로. 지금 그래서 현재 상황은 철근을 다 깔아놨다. 지금 이제 깔기 전에 이제 사진인데 현재는 다 깔아놓은 상황입니다. 현재는 다 깔아놓고 이제 타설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 부분은 유리난간. 자, 유리난간도 방수턱이 있는 상태에서 난간이 있는 것보다 방수턱이 없는 상태에서 유리난간만 있는 게 깔끔하고 보기 좋아서 이렇게 슬라브에 매립을 조금 시킵니다. 턱을 약간 올리고, 이게 상세하게 설명하기 좀 힘든데 이렇게 턱을 조금 올리고 이 턱 사이에 이제 유리난간 하지를 심는데, 이게 턱을 좀 올리면 이게 방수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하는데 그 위에 또 묵은 타설을 또 하거든요. 아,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디테일을 설명할 때 설명드려야 되고, 이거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설명을 안 해드려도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미지를 한번 더 볼까요? 그냥 디자인 컨셉 설명할 때 이미지 보시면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긴 합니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들어갈 거예요. 이런 느낌. 근데 여기 좀 아쉬운 게 항상 그래요. 아쉬운 게 탁 이렇게만 나가면 제일 좋잖아. 이쁘지? 이렇게 하니까. 근데 엘리베이터가 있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만 되면 좋은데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여기 위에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 유리로 해서 엘리베이터를 노출 형태로 쭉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게 보일 수 있도록 지금 제작을 디자인을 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뭐 디자인을 살려서 진행해 볼 생각을 하고 있고, 자, 보시면 건축공사에 들어가는 비용이 한 21억 4,800만 원 정도가 되고요. 전기설비공사에 5,400, 전기공사예요. 전기공사에 5,400만 원 정도 들어간다라는 거고, 기계설비공사에 1억 6천만 원이 들어간다.
라는 거예요. 뭐 기계 설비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도 있고 기타 등등 있겠죠. 그래서 이제 내용은 이러합니다. 조적 타일 석공사 이 부분은 인테리어 파트죠. 그래서 뺐어요. 인테리어 파트라서. 그리고 여기 수장공사라고 해서 5,900만 원 정도 잡혀 있어요. 이게 설명도 다 했을 건데, 근린생활시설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가 없어도 준공이 나지 않느냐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기본적인 인테리어는 수장공사는 해야 됩니다. 화장실에 있는 양변기, 소변기, 세면대, 계단 난간대라든지 기본적인 수장공사는 해야만 준공을 내줍니다. 소방공사, 통신공사, 이게 여기가 카페잖아요. 휴게시설이잖아요. 휴게음식점. 영업 허가를 받을 때 소방공사에 대한 관여가 엄청나죠. 규모가 얼마만큼 되면 물론 스프링클러는 설치를 해야 되겠지만 장애인 시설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해라. 간판이나 소방, 통신 이 부분에 영업 허가를 내주기 전에 검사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포함을 시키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정 및 기초공사, 여기 파일 기초, 케이싱 기초 부분이 있고 터파기 공사에 대한 비용이 나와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공사가 나와 있는데 레미콘 같은 경우에는 단가 적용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 있는 견적서입니다. 이게 지금 12만원 하죠. 한번 바꿔볼까 한번? 아, 6천만 원 차이 난다고? 와, 야, 금액 차이가 많이 나네요. 아무튼 이런 부분에서 손해가 좀 덜했으면 좋겠는데 계속해서 손해가 좀 발생을 합니다. 계속 이런 얘기만 해서 좀 별로 좋진 않아. 이게 좋은 얘기만 좀 해줘야 되는데. 네, 방수공사, 여기 시트 방수 있고요. 시멘트 액체 방수, 우레탄 도막 방수가 있고요. 금속공사, 금속재 패널 설치하는 부분이죠. 그런 공사들. 물론 지금 이게 여기 이윤도 빠져 있고 보험료도 빠져 있어서 단가 적용이 조금 작게 되어 있는 건 사실이다 라는 거고, 그리고 클라이언트랑 저랑 이제 인테리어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더 협의를 하면서 금액대는 좀 더 올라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준공이 나야만 실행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벌었을지 이건 아직 파악이 안 되는데 아직까지 그거는 이제 원가 공개할 때 이 금액에 하기로 했지만 이 금액에 했다, 이 금액에 하기로 했지만 이 금액에 했다. 인테리어 비용은 여기 산정은 안 돼 있거든요. 인테리어 비용은 이 금액에 산정했고 우리는 인테리어 이 금액에 마무리했다 하고 어느 정도 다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하면 견적을 보내드리고 이해하는 데는 충분할 것이다. 요즘에는 그래요. 견적서를 토대로 초과되는 부분은 초과된다고 이제 좀 얘기를 좀 하는 편이거든요. 뭐냐면 시공사에서 항상 예비비라는 게 있어요. 실행비를 조금씩 아끼면서 예비비를 조금 많이 만들어 가면서 가고 있는데, 프로젝트 S 현장 같은 경우에는 예비비를 많이 쓴 상황이에요. 지금 아끼면 아끼는 족족 인테리어 비용으로 산정해서 넘어가고 있는데, 클라이언트한테도 말씀을 드렸어요. 건축공사가 어느 정도 마무리됐을 때 예비비가 바닥을 보이는 거는 내가 인정을 하는데, 시작도 전에 이 예비비가 바닥을 벌써 보이게 되면 나중에 문제가 될 경우에는 추가비가 형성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최대한 이제 지금 픽스된 부분에서 변경하지 마시고 그냥 이대로 갔으면 좋겠다. 계속 협의하면서 잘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 나름대로 계속 열심히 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올해 안에 완공할 수 있겠죠. 완공해서 좋은 모습으로 또 소비자들한테 다가가는 건물이 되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완성이 되면 놀러도 한번 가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